어제 먹고 남은 치킨이랑 볶음밥 해 먹어볼게요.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해볼까?
우와.
근데 이 게는 솔직히 조금 조심히 먹어야 돼요. 아유, 안 남기고 다 먹겠습니다.
안녕? 저는 지금 오후 수업을 하고 왔고 지금 열 시 오 분입니다. 지금 집에 왔어요. 비가 겁나 왔어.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께 이 야심한 밤에 맥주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안주거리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해요. 바삭 팝콘입니다. 일단 맥주를 하나 꺼내볼까요? 카라와 함께 옥수수, 오리지널 옥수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오! 맛있습니다. 다음에 허니버터 옥수수. 허니버터 옥수수. 음! 다음에 바삭 어니언. 오, 생긴 게 조금 달라요. 와, 지금까지 일 등.
바삭 팝콘 바베큐 맛. 맥주 안주로 딱입니다, 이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퇴근하고 와서 뭐 이렇게 막, 막 먹기는 부담스럽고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귀여운 팝콘들과 함께 맥주 한잔 마시기 딱 좋을 만큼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바삭 팝콘 바삭 카라멜 맛. 음! 카라멜 맛이야. 시즈닝이 되게 듬뿍듬뿍 묻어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음. 바삭 팝콘 와사비 맛. 코가 찡합니다. 진짜 와사비 맛 그런지. 바삭 팝콘 허니버터 맛. 팝콘 오리지널 맛. 오리지널? 응? 네, 이거, 이걸로 일 위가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끝없이 들어가는 맛입니다. 끝없이 들어갈 맛. 바삭 팝콘 갈릭 맛. 이게 디자인도 좀, 아, 이거 메가박스에서 파는 거네. 와, 갈릭 맛입니다. 갈릭 맛. 메가박스에서 파는 그 팝콘 맛. 솔직히 좀 무서워요. 마라 맛. <laughs> 제가 마라탕을 안 먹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동안 나왔던 팝콘들과 좀 다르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다. 음, 오! 오, 이거 맛있다. 맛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열 개를 보내주셨는데요. 이것 때문에 제가 이것도 샀어요. <laughs> 이렇게 열 개 팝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팝콘들이 눅눅하지 않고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저는 뭐 영화관 가실 때 이런 거 하나 가져가셔도, 영화관에 딴 거 가져가도 되나? 네, 영화관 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런 거 하나 가져가서 좀 드셔도 될 것 같은 정도로 맛있습니다. 정말로 너무 맛있어요. 전 솔직히 충격적인 건 와사비 맛이었어요. 진짜 와사비 맛이 나서 <laughs> 제가 와사비 과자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진짜 와사비 맛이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전체적으로 그냥 끝없이 집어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음, 맥주랑 너무 잘 어울리고. 잠깐 디저트 먹고 다시 먹을게요. 이런 걸 라면을 먹어야 다시 시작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럼 편하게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것부터 해치울게요. 바삭 팝콘 오리지널 맛. 음.
얘 진짜 맛있어. 카라멜 맛도 단짠 단짠. 카라멜 맛만 나는 게 아니라 짠맛도 나요. 거의 마라는 존재감이 굉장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마라 냄새가 계속 나. 마라탕 잘 모르는데 마라 냄새가 나. 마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 맛이에요. 이거 진짜 메가박스 그 맛이 나요. 두 개 마셨는데 지금 정신줄이 갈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위해서 공지 하나 남겨놓을게요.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걸어둘 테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다 함께 한번 드셔보실래요?
와사비 맛! 존재감 뿜뿜. 확실히 와사비랑 마라 맛이 존재감이 장난 아닙니다. 제가 잘 안 먹어본 건지 새롭고, 근데 거부감이 없어요. 저는 와사비 맛, 마라 맛에 대해서 다른 건 늘 실패했었거든요. 특히 마라 맛은 거부감이 없습니다. 여러분, 전 정신줄 놓기 전에 이만 줄일게요. 더보기란 모두, 음, 고정 댓글 모두 확인 부탁드려요. 어서!
내 스타일인데. 나랑 한번 할래?
맛술 네 스푼. 물엿을 넣으라고 했는데 저는 물엿이 없어서 올리고당 네 스푼. 양념장 완성. 야채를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버섯을 추가해주겠습니다. 완성.
여러분 모두 안녕? 여러분, 바삭팝콘 공홈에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할인 구성을 제가 갖고 왔는데요. 제 영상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거기 링크를 타고 가시면 바삭팝콘 이십 봉에 구 퍼센트 할인, 그리고 삼십 봉, 이 삼십 봉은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없는 구성이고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놓치지 마세요. 너무 기대된다, 그죠? 아, 그리고 맞다. 이게 어디서? 이게 잠시 품절이 돼서요. 바삭팝콘 오리지널 맛이 품절이 돼서 이십 봉랑 삼십 봉 구성으로 나갈 때 오리지널 옥수수 맛으로 대체돼서 나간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근데 이것보다 이게 더 단가가 세대요. 네, 더 개이득인 거죠. 여러분, 바삭팝콘 만감부! 개인적으로 제가 바삭팝콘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까 해요. 준비물은 지퍼백, 지퍼백에 이 바삭팝콘을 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막 이렇게 흔드세요. 흔든 다음에 이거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먹는 거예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거 퍼먹을 때 킥은 이 와사비 맛입니다. <laughs> 이게 대체적으로 좀 단짠 단짠이거든요. 단짠 단짠 막 먹다가 와사비 맛이 한 번씩 킥으로 차죠. 네, 유튜브 하나 틀어놓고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퍼먹으면 얼마나 행복한 주말이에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수요일날 만나요.